안녕하세요. 또 저는 12시 넘어서 일을 하기 때문에 <laughs> 다들 점심 맛있게 드시고요. 봅시다. 또 오늘도 뉴스 한번 살펴볼게요. 오미세고 상장됐네요. 오미세고 이것 때문에 슈팅 나오나? 오늘 아침이네. 이런 걸 미리미리 알아야 되는데 크죠? 아까비. 근데 이런 걸 참 잡아낼 수 있으면 좋은데 아깝다. 뉴스 봅시다. 어쩌고저쩌고 횡보하는 모습 보여줬다. 지금 기간 조정 기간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가격 조정이 크게 안 일어나고 있어서 좀 이따 차트 살펴보면서 볼게요. 오늘은 컨디션이 좀 안 좋아서 그냥 선하고 이런 거는 좀, 죄송합니다. 아이비엠, 마시의 아이비엠 파트너십 체결했다고 하고요. 해킹 사건에 대한 대책 발표를 하고 있고, 지금 암호화폐기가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 느낌이죠. 그죠? 확실히. 네. 네, 그리고 이오스가 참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자, 그 정도 보고요. 요건 이제 요런 거, 그런 게 우리 좋아하는 소식이지, 그제? 자율규제 심사 기준 발표를 하고, 어떻게 확보 방안 이렇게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고, 신규 계좌가 열리니 많이 하는 소리가 나오고 있어요. 그죠? 저 이제 곧 조만간 신규 계좌 열리면은 이제 여러분들 더 올라가는 거니까 더 좋겠죠. 네. 자, 뉴스 아까 살펴보고 있었는데 비트코인부터 살펴볼게요. 비트코인 움직임 보셔야 됩니다. 죄송합니다. 네. 비트코인이 어제 이제 여기 가격대를 찍고, 여기 얼마입니까? 여기 지금 여기가 얼마지? 8880을 찍고 다시 반등을 와서 얘를 지금 녹초록색선을 못 뚫고 지금 횡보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얘가 일단 상승으로 돌아섰고 얘도 지금 상승일 텐데 여기 올라갔다가 나중에 떨어질 적, 이 스톡 3파동 형제가 같이 떨어지는 형국에 벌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얘가 이제 얘 둘이 지켜주는 형국이 되는 거라서 이제 좀 얘가 떨어질 때 지금 오늘 움직임 좀 눈여겨 보셔야 될 것 같은데, 8100달러 정도 움직임을 잘 살펴보시고요. 오버슈팅이 좀 나오면서 쭉 올라가면 괜찮은데요. 만약에 안 올라가서 별별별별 거리거나 하면 이게 꺾이는 타이밍에 좀 빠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꺾이는 타이밍에 한번 이제 보시는 분들 스톡 해놓고 보실 테니까 한번 살펴보시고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가 지지 라인이 일단 성립돼 있는 구간이라서 엄청나게 빠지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 이평선도 받아주고 있고 해서 일단 조금 빠질 수는 있으니까 그 정도 생각하시고, 이 빠지는 게 수익 실현에 빠지는 건지 현금화를 빠지는 건지 아니면 이 알트코인 펌핑 이제 많이 들어가서 빠지는 건지를 좀 눈여겨 보셔야 돼요. BTC 시장에서. 여기 지금 한 봉을 찍고 있고, 지금 얘가 올라올 때까지 좀 기다렸다 가려나, 그죠? 네, 뭐 그 정도. 얘가 많이 들었으니까 얘들이 지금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지 혼자 떨어져도 엄청나게 빠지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 한 7,000, 7, 800 정도까지는 언제든지 올 수 있으니까 그렇게 알고 계세요. 700, 7,700 전후로. 그러니까 알고는 계세요. 지금 일단 기간 조정 형태로 보여주고 있고, 혹시 차트 공부하시던 분들 있잖아요. 이런 거 본 적 있으시죠? 이런 거, 이런 거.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막, 이거 뭐지? 이거 막 이런 거 그리잖아. 사람들 막 삼각형 막 삼각 수렴 때 막 그리잖아요. 그죠? 이평선 수렴 기다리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우리 어렵게 가지 말고 이평선 수렴 기다리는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횡보 치면서 얘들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주는 거라. 얘가 지금 상승세가 강하니까 밑에서 이런 받침 채널대가 형성이 된다고. 그럼 여기서 이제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채널대를 잡고 뭐 이렇게 움직이겠죠. 중심값 잡고 중심값에서 이제 전쟁 한번 치르잖아요. 그죠? 올라간 매도, 올라간 내려온 매수. 이게 단타 형태로 움직이는 거라고. 그래서 지금 아래에 있으니까 긴장해서 해야 되는 거죠. 아래로 채널, 아래 채널대를 뚫고 날아갈지. 뭐 대충 그래요. 뭐 그냥 구체적으로 막 할 필요도 없고 저도 엄청 잘 알지는 못하니까. <coughs> 그래서 하여튼 이평선 보고 하셔도 뭐 편하니까요. 네. 정확도는 조금 떨어질 수 있어도 그렇습니다. 일단 수렴수렴하면서 기다려주고 있네요. 그죠? 이 녹색 까만 이평선 이제 올라오니까 급격하게 팍 떨구거나 뭐 그러진 않을 것 같고, 흰 1시간짜리가 살아있거든요. 그죠? 그래서 여기 얘가 이제 올라오고 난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그 어떤 움직임, 이제 꺾여 내려가는지 아니면 받아서 다시 들어 올라가는지 그런 움직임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4시간짜리 일단 얘는 살아있고, 얘가 이제 빠지지만 얘가 빠지니까 이제 얘가 이걸 들어 올리면서 형아들 내려오지 말고 좀 같이 올라가자라고 다시 들어줄지. 근데 만약에 그냥 빌빌빌거리면서 올라가면 얘가 이제 깬차 패턴으로 이렇게 살짝 밀렸다 갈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 정도 느낌이고요. 일단 얘도 살아있고 얘가 지금 고개를 살짝 꺾죠. 그죠? 그때 예전에 제가 시나리오 그래서 그림 됐던 그 말했으면 됐던 기억납니까? 내려왔다가 고개 살짝 꺾어요. 그 다음에 얘가 얘도 살짝 펴지겠지. 그 다음에 얘가 들어올릴 때 여때가 엄청 큰 상승이 일어날 수 있다. 뭐 맨날 그런 말씀 드리지. 그지? 맨날 오른데? 맨날. 맨날 괜찮대?
그 정도 느낌이에요. 오늘은 알트랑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한 방에. 네. 자, 원화거래에서 또 에이다랑 빨간불 세게 들어온 친구들 두 명 보이시나요? 에이다가 지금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네요. 그죠? 아깝다. 에이다 다 팔았는데. 에이다가 지금 이제 제가 한 시간을 이제 보다가 여기서 이제 꺾일 수도 있다라는 했는데 여기서 들어 올려버리면서 추세를 다시 살렸다 말씀드렸죠. 그죠? 그럼 얘를 떨어지려면 만약에 어떻게 돼야 될 것 같아? 통통 하면서 이렇게 꺾여야 되거든. 힘이 빠지면서. 아직도 추세가 살아있는 친구니까. 지금 너무 많이 올라와서 조금 아깝네요. 그냥 더 나가버린 버스천을 노린 것 같기도 하고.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가속 채널 하나 보는 법 알려드릴게요. 선 긋는 것도 조금 조금씩 알려드리면 좋으니까. 여기 톡 튀어나온 거래요. 톡 튀어나온 거 있죠. 이런 선들을 그어보면 여기 저항을 먹습니다. 신기하죠. 그죠? 그러면 이제 요 만나는 지점대 과거에 뭐가 있는지 보는 거라. 그지? 그러면 이제 내려왔다 올라왔다 내려왔다 올라왔다 하는데 이런 전쟁 치렀던 이 자리가 나타나게 되는 거잖아. 그죠? 한 방에 역시나 못 뚫죠. 그죠? 한 방에 못 뚫고 한번 밀렸다가 팍 오버슈팅이 나와버려. 여기가 가속 채널 되면서 날아가 버려. 그럼 그 다음 뭘 볼까? 그 다음 뭘 봐야 되지? 그 다음에 보이는 선이 없는데? 그럼 에이다 오픈인가? 오픈? 상방 오픈? 상방 오픈? 어우, 야, 에이다는 지금 엄청 좋죠, 그죠? 얘도 이 저항도 뚫었고, 그죠? 장기 하락 채널도 뚫었고, 다 뚫었네. 얘는 없네 이제. 걸릴 게 없는 친구구만. 좋았어. 자, 걸릴 건 여기죠. 보이십니까 여기? 아니, 대충 보세요. 너무 예쁘게 보려고 하지 말고. 여기 지금 일단은 과거 엄청난 반등을 먹으면서 여기 이제 막 오르고 내리고 했던 지지고폭도 매물대 쌓였던 이 부분 보이시죠? 여기랑 이제 직전 매물대 여기 보면 요 매물대들이 세력이 여기서 지금 살리려고 안간힘을 썼던 자리라고. 여기가 요런 데가 요 느낌 여기 느낌 보이세요? 일목균형표를 쓰시는 분 계시잖아요. 그죠? 근데 이런 걸 눈으로 그냥 대충 보기가 쉬워요. 걔들은 여기서 그 그래프로 보여주니까. 그래서 여기를 저항으로 보고 있고, 지금은 이제 그 다음에 여긴 뭐 전고나 이런 걸 보는 거지. 여기 매물대 이 정도? 그죠? 이 정도 보면 되겠네요. 일단 보라색 이평선을 뚫었어요. 그죠? 그러면 얘가 쭉 날아가느냐? 글쎄, 여기를 지금 터치를 못하죠. 그죠? 여기를 터치를 못한다 하고 지금 흘러내렸던 여기 음봉의 중심값 자리에서 지금 자리 잡고 있거든요.
얘들을 좀 집중적으로 보게 되네. 여기서 움직임을 좀 살펴야 되는 거지. 못 올라가게 되면 1차 매도를 하면 되는 것이고, 여기를 터치를 하고 여기 살짝 받고 다시 올라가지 않을까요? 터치를 한다고 해도 여기서 여기까지 못 갈 것 같은데 300원 여기서 저항력이 강하거든. 상승 에너지 많이 쓴 것 같고. 그래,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이제 이 자리가 여기 자리 있죠. 500조 몇십 원 했던 자리가 까만색 이평선과 이제 만나게 되는 거죠. 그죠? 비슷하게 만나잖아. 그럼 500원, 500원 말씀드린 것도 여기 있는 거라 오버슈팅 나오면 여기 700원까지 가고, 여기다 추세를 살려버렸어요. 완전히 살렸고요. 이제 얘들 갖고 계신 분들은 많이 이제 걱정 크게 안 하셔도 되겠네요. 근데 추세라고 해도 일봉상 이제 작은 스톡 삼형제밖에는 살리지 못했거든요. 제가 어제 그 주절주절 영상 찍힌 거 보면 대충 아실 텐데 아직 정비를 만들지 못했습니다. 그죠? 그럼 얘가 나중에 수렴을 하면서 나중에 못 올라가도 수렴을 하면서 여기서 횡보횡보 치겠지. 보라색이랑 같이. 근데 까만색도 이렇게 늘 내려올 거라고. 얘가 까만색 각도가 이렇게 될 거거든요. 이렇게. 나중에 옛날 비트빈이라는 검색어 혹시 가서 보시면 납니다. 이어서 막 횡보횡보 치겠지. 올랐다가 막 눌렸다가 뭐 이렇게 난리를 치겠죠. 아니면 못 올라간다 쳐도 그러면 여기서 올라가는 거 어떻게 돼요? 얘도 이평선 정배열 치면서 올라가 버릴 거 아니야. 그럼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어제 보신 분 아시겠죠? 쫙 올라가게 된다고. 그러니까 지금 얘가 이제 데드크로스를 내면서 돌고 있잖아. 그러니까 한 방에 막 2,000원, 3,000원 이렇게 가는 건 좀 힘들다고. 뭐 가면 좋고, 가면 뛰어내릴 각 잡아야지. 여러분들 그냥 하늘로 가자 이러지 말고. 그죠? 그 다음 오미세고. 오, 오미세고가 또 겨제 양봉, 장대 양봉을 치면서 추세를 또 살리면서 열심히 또 잘 가고 있네요. 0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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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차. 잠시만요. 0차, 0차 하면서 잘 가려고 있어요. 이 엄청난 양봉 때 보이십니까? 오우야. 오미세고도 움직임이 예전부터 좋다 좋다 말씀드렸는데, 그죠? 좋긴 좋은데 일단은 뭐 다른 것도 많이 올랐잖아. 이거 오미세고만 이렇게 오른 거 아니잖아요. 그죠? 오미세고 몇 퍼센트 올렸나? 2배? 와, 2배. 오미세고, 좋네요. 이오스가 <laughs> 제가 안 갖고 있어서 잘 안 빠진다. <laughs> 좀 볼까? 이거 추세 살렸죠, 그죠? 추세 살리고 뭐 여기 자리는 언제든지 올 수 있어요. 지금 정배열이죠. 1시간상으로 충풀 정배열이죠, 그죠? 이제 이를 보고 이제 그 진입 타이밍 잡는데, 이런 것들은 여기서 막 사고 그러지 말고 그냥 여기 받쳐 놓으세요. 여기 15,000원대 이렇게 쭉쭉 받쳐놓고 안 오면 마는 거지 뭐. 현금 시대가 많을 때는 편하게 하시면 되잖아요, 그죠? 여기 있네. 여기 잡으면 됐다. 여기 매물대도 있고 여기 쪽에 두두두 걸면 되겠네. 당분간 각도도 살아있으니까 한 방에 푹 빠지고 이러진 않을 것 같고, 얘도 지금 주침체권도 아니고. 그래요. 일봉상 추세를 좀 살리려고 하고 있죠. 의미색으로는 이제 검은색, 깜장색, 까만색, 검은색, <laughs> 검정색 선이랑도 터치도 몇 번 하고 이제 보라색 고개 돌리기를 시도하고 있어요. 그죠? 이게 지금 여기선 저항 먹고 떨어졌죠. 근데 여기는 지금 뚫었잖아. 그러면은 여기서 밀려도 많이 하면 여기서 횡보 횡보 치면서 이 보라색 이평선 횡보를 치면서 올라가든지 아니면은 지지받고 올렸다가 다시 좀 조정 먹든지 그렇게 될 거예요. 이오스. 와, 이오스 장난 아니다. 그죠? 이오스가 이제 여기서 이제 추세가 꺾이면서 이제 좀 쉬어가는 듯한 느낌을 보였었는데, 제가 어저껜가 여기 움직임 잘 보라고 말씀드렸었죠. 그죠? 다시 들어올려 버렸네. 야, 그러면 이제 아직 방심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아직 방심 못한다. 왜냐면은 이 깜장색 선이 이제 122평선에 고개를 돌리고 있거든요. 그러면 보라색 이평선이 여기 와서 상승으로 바꿔줄 때까지 얘가 여기 받쳐주고 움직여주는지, 이 지지를 받으면서 계속 횡보 쳐주는지 이렇게 좀 보고 하셔야 돼요. 아직까지는 다 속단하긴 이른 단계죠. 그죠? 하지만 뭐 크게 걱정 안 해도 된다. 왜? 그 두 상위 차트에서 이 두 친구 올라오고 있으니까 치카치카 떨어져봤자 여기겠지 라고 생각하고 이제 열심히 편하게 단타 치시는 거지. 단타 치다 올라서 막 계속 기득하고 팔아버리고 다시 이제 지지 잡고 단타 치고. 추세 살아있으니까 엄청나게 떨어지는 않을 거다. 끼케하면 8,000원대겠죠. 그죠? 그죠? 그렇습니다. 네. 뚜두두두. 소심하게 하세요, 단타는. 예, 제 리플 어제 또 짜증나가지고 오늘 조금 화났다. 제가 어제 자면서 이거를 704원인가 매도를 했어요. 704원에서 매도를 하고 이제 조금 조정이 올 것 같은데 얼마나 올란지는 싶어 704원쯤에서 매도를 했어요. 여기선가? 이쯤에서 매도를 했거든요. 그러고는 이제 85원에 받쳐놨어. 아, 여기 이제 보라색 이평선 받아주니까 여기는 올 것 같아서 여기도 85원쯤 되잖아요. 그죠? 90, 80원? 네, 85원쯤 받쳐놨었거든요. 근데 받쳐놨었는데 점검하면서 이거 책 이거 안 됐네. <laughs> 진짜 체결이 안 됐네. 짜증나서 여기 샀네. <laughs> 이 풀도 지금 기간 조정이 느낌이 강한가요? 기간 조정이 우리 여러분들 좋죠, 그죠? 왜냐면 떨어지진 않으니까. 떨어지면 마음 아프잖아. 근데 여기 고점이 낮아지고 있는 거 보이십니까? 고점이 낮아지고 있는 거, 고점 낮아지고 있는 거, 고점 낮아지고 있는 거 보이십니까? 얘가 콕 꺾이면은 쑥 빠집니다. 근데 이거 꺾이는지 안 꺾이는지 보셔야 돼요. 사실상 단기 매도 타이밍 맞지? 요때. 그죠? <clears throat> 근데 뭐 어떻게 말씀드리자면 또 말씀드리자 괜찮다고 단기 매도 타이밍이라고 말씀드리고, 그죠? 이거 또 이거 들어올렸잖아. 집까지 이렇게 빠져봤자 여기 뭐 650원. 빠지면 어떻게 된다? 빠지면 훅 날아간다고. 얘도 이제 이 보라색 이평선 만나러 간다고. 에이다 동생 이러면서 너 혼자 가냐 이러면서 같이 간다고. 이게 지금 뭐다? 이제 매도 타이밍 잡는 연습하는 데다고. 매도 타이밍 잡는 연습하던 데. 연습, 연습. 바로 여기서 매도 못 잡았으면 여기서 매도, 여기서 매도. 이런 우리가 일봉상 차트 이런 흐름을 잡아내야 된다고. 그죠? 봅시다. 또 돌트론 퀀타미도 17,400, 500원대 살렸네요. 그죠? 저 오늘 8,000원대까지 갔었나 보네. 퀀텀도 힘내고 있어요. 힘내고 있고. 오케이. 요 장대 양봉도 확실하게 의미 있는 친구죠. 그죠? 추세를 살려주는 친구거든. 이거는 이 친구는 얘를 이렇게 쭉 들어주는 친구거든. 오케이. 나 이거 너희들 올 때까지 나는 가격 조정 안 먹고 나는 기간 조정 박스권 행보로 갈래. 그래서 지금 여기 한 번 더 터치했고, 오케이. 그죠? 그 다음 이제 옆 두 박스권을 그렸을 때, 요 지지라인 보이시죠? 그렸을 때 상방에서 놀고 있다. 그럼 중방에서 이제 새로 박스권을 잡고 이제 단타 단타 뭐 그런 거. 작은 차트에서 보고 그 정도에서 단타 단타. 거기가 꺾네? 근데 까만색 다시 살렸네? 그럼 푹 빠질까? 아, 그렇진 않을 수 있겠구나. 뭐 이 정도 느낌. 그럼 여기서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이제 여기 있던 이 비트코인의 가격의 조정, 단기 조정성 이익이 비트코인 이제 수익 실현화, 현금화 비중보다는 알트코인 펌핑, 그러니까 알트코인의 가격이 더 투자가 됐다는 비율이 많이 됐다는 그런 걸 좀 예상해 볼 수 있고, 라이트코인 제가 추세 괜찮아졌다는 말씀 드렸는데 진입하셨어요?
지 혼자 못 올랐었잖아. 그러면서 그지? 여기서 상방 돌파하면서 쫙 여기서부터 쫙 올랐네. 오, 10% 가까이. 오, 좋네요. 다시 이렇게 조정 받고 이렇게 더 가겠죠. 그게 더 예쁘고. 피곤해. 다 잘 간다. 그죠? 리플이가 제일 무겁네. 에이, 리플 나쁜 자식. 에이, 702원에 들어갔는데 1원 됐다. <laughs> 자, 어쨌든 뭐 에이다. 아, 에이다 참 잘 간다. 그죠? 부럽죠, 이런 거 보고 있으면. 그죠? 저도 부럽습니다. 진입하려면 여기였겠죠. 사토시 가격은 여기였을 것 같고. 여기가 진입 타이밍이었던 거지. 여기 요런데. 이제는 너무 올라가 버렸네. 잘 가거라 에이다. 일본의 에이다. 사요나라. 떼떼떼. 에이다가 스텔라를 잡으려나요? 오. 왁스. 저 아직 왁스 아직 들고 있습니다. 매도 안 했습니다. 추세는 무시 못한다니까. 이거 바라니까. 이거 추세가 꺾일 때 저는 매도를 할 거예요. 추세가 꺾일 때. 얘가 돌려도 추세가 다 살아있는데 뭐 여기까지는 각오하고 있거든. 그렇네요. 왁스 괜찮고. 비트빈 나 어제 팔았지롱. 이거 방송 들으시는 구독자님 되게 서운해하실 수도 있겠다. <laughs> 아, 너무, 너무 소액에 사서. 비트빈 여기 저는 200, 여기에서 팔았어요. 5에서 사토시에서. 나쁘죠, 그죠? 또 시로에 들어올래나? 괜찮아요. 지금 여기서 전쟁 치르고 여기서 맞고 다시 올라갈 거야. 쫄지 마. 지금 여기 지금 고개 들었잖아요. 그죠? 얘가 지금 꺾었다가 다음에 올릴 때 얘 올리면서 많이 올라갈 수 있다고. 비트빈. 여기보단 좀 더 깊지만 여기 지금 그 다음에 얕은 파동 하나 만들어낼 거거든요. 거기서 이제 쭉 올라가면 이런 패턴 먹을 수 있을 자리예요. 비트빈 저 다시 들어갈 거예요. 곧. 걱정 노노싱. 근데 몰빵하면 안 된대. 저런 거는 조금씩 조금씩 하고. 근데 스톰도 우리 기다리는 자리 거기 다 와가죠. 제가 36원대를 기다려보라 그랬나? 그런가요? 36원대가 제일 안전할 것 같긴 한데, 글쎄, 지금 들어가도 나쁘지 않을래나? 스톰, 바닥을 빠졌고, 그죠? 조금 더 기다려볼까? 조금 더. 가버리면 어쩔 수 없고.
조금 더 기다려봐야 되겠다. 저는 조금 더 기다려볼래요. 스톰. 제가 원하던 40원대를 터치를 하고 지금 떨어지잖아. 맞잖아. 스톰 40원 갈 걸 그랬잖아. 근데 지금 떨어지잖아. 그럼 이제 이 박스랑 이 박스에 보여드릴까 또? 다 같이 좀 재미없는데. 이렇게 하고 여기 중시가 기다리는 거라고. 아이고. 이압 수평선 여기 기다리는 거라. 여기 매물대 있잖아. 봐봐. 요 가격 기다리는 거라고. 이평선 받아주잖아. 여기 요 가격도 기다리는 거라고. 안 그렇소? 근데 저는 공격적으로 봤어. 여기라고 그냥. 그럼 여기서 밑에 떨어지면 손절 잘라버리겠죠. 그죠? 그런 겁니다. 규칙만 지키면 손해는 안 나요. 그러니까 큰 수익이 안 날 수는 있어요. 물론. 그러니까 저기 슈팅 받아먹고 하는 그런 거보다 큰 수익은 안 날 수 있는데 규칙만 지키면 손해는 안 나요. 큰 손해는. 스톰 그렇네요. 오늘은 방송의 퀄리티가 점점 안 좋아지는 것 같다. 저 이걸 어떡하지? 흐하하하 죄송합니다. 아직도 기간 조정 중이에요. 이제 요약 정리할게요. 아직도 기간 조정 중인 장이고, 지금 이제 호재들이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괜찮은 거지. 여기서 근데 제 생각에는요, 이제 얘를 우리가 이제 많이 올라탔잖아. 개미들을 개미 태웠으니까. 이게 개미 털기였을까요? 이게 개미 털기였을지는 모르겠지만 개미를 한번 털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좋아 타시겠지만 이거 막 이렇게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띡띡띡 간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 쭉 올렸다가 개미 올라타거든. 그럼 여기서 한번 툭 털어야 돼. 이런 식으로. 그래서 가다가 이렇게 툭 털고 이렇게 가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슥슥슥 생붙이면서 오르다가 툭 털고 이렇게 갈 것 같은데, 패턴을 기다려 보시고 매수력 쫙, 매수 못 하신 분들 매수력 쫙 잡아두시고요. 여기서라도 잡았으면 괜찮았을 텐데, 그죠? 항상 이제 거기에 돌렸을 때는 풀매수는 위험한 자리인데 자꾸 제 말 기다린다가 계속 하루 종일 매수 못 하실까봐 또 그것도 걱정되고 걱정 박사가 되어버렸네. 신중하게 잘 해주세요. 그래가지고 지금 기간 조정 중이고 일단 가상화폐 시장에서 전반적으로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어요. 전반적으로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고 우상향 한다는 거는 이제 틀림없는 것 같고요. 이제 10,000달러 인근 가는 거는 거의 90% 이상 확실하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자꾸 갖고 있는 돈을 저 올인을 하려고 하시는데 그 일부분만 이렇게 매수를 잡아보시는 게 제일 좋아요. 일부분만.
그래야 그 여윳돈이 있지. 몰빵하고 이래갖고 또 나중에 떨어진 거 보고 슬퍼하고 괴로워하고 그럴 순 없잖아. 그래야 밑에 여윳돈 있어야 또 혹시나 어떤 상황이 벌어졌을 때 대응할 수도 있고, 그죠? 그렇습니다. 오늘 낮에도 이 정도 말씀만 드릴게요. 뭐 픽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말씀드리기 힘들어져요. 점점 점점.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냥 뭐 툭툭 던졌다고 한다면 지금은 이제 좋아하시는 분들 많아지시고 제가 또 그런 부담감도 좀 있고 이제 실력이 그만큼 안 되다 보니 그런 부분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가 조금 그래요. 그렇지만 추세는 살아났다. 그리고 이 친구와 전쟁을 치르러 가고 좋은 징조, 아주 좋은 시그널로 받아들이고 있다. 다만 눌림, 기간 조정과 눌림. 지금 오른 것에 대한 일시적인 가격 조정 있을 수 있다. 근데 와도 쫄아야 된다. 안 쫄아도 된다. 안 쫄아도 된다. 그죠? 거기는 우리는 줍줍하는 타이밍이다. 왜? 얘가 들어올렸으니까 여기 내려와더라도 빠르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지. 그게 이제 오늘 밤 혹은 내일 아침 정도의 움직임을 조금 살펴보자 라는 그런 느낌 드네요. 오늘 밤이라고 하면 또 날짜 또 말씀하셨는데 오늘 이제 17일 새벽 밤 17, 18 넘어가는 깊은 밤, 그 다음에 그 내일 그 정도 느낌에서 움직임 한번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 잘 보내시고요. 오늘 또 저녁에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